우리 주아 숨었어.
주아야, 우리 주아 선물다.
주아 어딨지?
우리 주아 찾았는데?
주아 어딨지?
주아야, 할머니가 선물, 우리 주아 아까 선물. 우리 주아 선물.
우리 주아 선물 받았어. 할머니 감사합니다. 해야지 주아. 응. 어, 할머니, 할머니한테 주아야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했어?
선물 떼보는 거야.
할머니 한번 안아줘. 응?
선물이 떼는 게 바빠요.
응. 선물 떼기가 바빠. 응. 같이 한번 떼볼까? 할머니한테 떼달라 해봐. 떼보세요. 오, 오.
나왔다. 나왔다.
난, 우와, 뭐가 나왔어, 주아야? 우와, 아, 할머니가 핑크퐁 마이크 선물해줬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음, 한번 뜯어볼까? 자, 할머니한테 뜯어달라 하자. 응.
잘 안 뜯어지네요.
안 돼? 어허. 와, 됐다.
야.